보니까는요, 1부부터 우리 남성 대원들 중에는 1부부터 그리고 또 2, 3부 또 해당되어 주시는 분들, 또 이렇게 오후 찬양 예배, 할렐루야 찬양대까지 섬겨주시는 모습들을 보니까 한편으로는 정말 귀한 모습인데 또 한편으로는 더 많은 성도님들 함께 사역을 감당해 주시면 1인 1 사역이 정말 될 수도 있을 터인데 라는 생각도 같이 가져봅니다. 여러분들 나나까지도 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성숙한 신앙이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처럼 성숙한 신앙들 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남성구역 연합예배 2013년도 마지막 연합예배로 모였습니다. 이 시간 우리 남성구역 식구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제가 1년 동안 여러분들 구역장 총무님 모임에 나가서 뵈면서 많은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대양교회 아직도 그래도 희망이 있고 또 산소망 우리 다음 세대뿐만이 아니라 우리 남성 구역을 보면서 저는 가졌습니다. 20년이 넘는 남성 구역의 그 출범부터 지금까지 시간들, 바로 이 자리에 계신 남성분들이, 남성 구역 식구들이, 가족들이 계셨기에 그 일들이 가능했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앞으로도 더 귀하게 섬겨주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남성구역 식구들 한번 그 저를 따라해서 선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남성구역 장님들 그리고 또 총무님들 모임 때 제가 구호 만드는 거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구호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남성 회원 구역 식구들은 오른손 주먹 쥐시고, 저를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남성이 살아야 가정이 산다. 남성이 살아야 교회가 산다. 남성이 살아야 민족이 산다. 할렐루야. 아멘. 예, 정말 여러분들이 불일 듯 살아나셔야 가정과 교회가 그리고 나라와 민족이 더욱더 크게 번성하고 성장하고 부흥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숙한 신앙은 성장할 수밖에 없다. 성숙한 신앙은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목에서부터 김성 목사의 그런 냄새가 좀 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조금 공격적이고 좀 적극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단언컨대 확신을 갖고 제가 성숙한 신앙은 뭐 할 수밖에 없다고요? 성장할 수밖에 없다. 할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표현도 아니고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오늘 첫 시간에 또 마침의 시간에 왜 성숙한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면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깨닫게 되어지길 주님 여러분 소원드립니다. 우리가 그런데 기억해야 될 전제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윈윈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상생을 이야기합니다. 너 죽고 나 죽자가 아니라 너도 살고 나도 살자라는 것입니다.
미력한 종이 대양교회에 왔을 때는 분명히 저도 살고 여러분들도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모습을 바라봐 주실 때도 그런 마음에는 변함이 없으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조금 생활을 하다 보면 눈에 보이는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는 이야기를 하게 되어지고 또 생각을 갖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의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지고 또 불꽃처럼 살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여러분, 성숙과 성장의 차이를 아시는지요? 여러분들 알기는 알겠는데, 나는 알겠는데 설명을 하려니 이게 좀 쉽지 않은 그런 모습이겠습니다. 아마 복음도 이러한 것 같습니다. 나는 믿어서 알겠는데, 그 좋은 걸 나는 알겠는데 다른 사람 복음을 제시해 주십시오라고 부탁을 드리면 글쎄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해야 될지 그러한 고민을 하는 부분들을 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숙과 성장도 아마 마찬가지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근본적으로 다름의 모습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먼저 좀 알아야 됩니다. 성장이라는 것은요, 자라서 커나가는 형태는 변하지 않는데 그 양적인 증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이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형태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제가 태어나서 지금의 모습은 성숙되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단 성장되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성숙은요, 모든 것을 완전히 갖춰서 완전히 발육되어진 이루어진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는 지금 성숙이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자, 말뜻을 잘 이해를 하시길 바랍니다. 성숙은 모든 것을 잘 갖춰서 완전히 발육되어 이루어진 것을 의미한다. 그럼 김성 목사는 성숙이 되었을까요? 안 되었을까요? 그렇죠. 아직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laughs> 지금 우리 사회는 많이 성장했습니다. 예전보다는 사는 생활 형편이나 처지가 또 우리의 패턴들이 분명 좋아진 것은 성장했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성장은 우리의 생활 가운데, 우리의 생활 환경 가운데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성숙은 없었습니다. 사회는 성장은 했지만 성숙이 덜 된, 성숙이 되지 않은 그러한 사회 구성원들로 인하여서 예전보다 성장이 되지 않았던 그 시대보다 세상이 더 흉흉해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눈으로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숙하지 못한 것을 우리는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미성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미성숙은요, 뜸이 덜 된 밥 같은 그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부족해도 조금 부족하고 모자라도 좀 많이 모자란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미성숙이라 합니다. 그렇지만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성장한 사람으로서 뿐만이 아니라 성숙한 신앙인으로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도마라는 제자가 등장을 합니다. 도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의심 많은 제자라는 그러한 수식어가 계속해서 따라붙는 그러한 인물입니다. 오늘 본문을 들여다봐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죽은 자 가운데서 정말 그 말씀대로 약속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도마는 그 이야기를 믿지 못하였습니다. 자신의 두 눈으로 직접 보지 못하고서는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어떤 면으로 보면, 다른 면으로 보면 참 확실한 것을 좋아하는, 그래서 끊고 맺음이 참 논리적이다, 막연한 것을 이야기하지 않는 정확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성숙하지 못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도마라는 사람이요, 그렇게 믿지 못하는 모습을 갖고 있었던 의심 많은 도마였지만 또 성숙되지 못한 모습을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는 이 기적을 통하여서, 체험을 통하여서 로마 순교록에 보면 제자들 중에 가장 멀리까지 가서 복음을 증거하였고 그곳에서 순교하였다라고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처음에는 의심 많은 도마였고 또 성숙되지 못한 그러한 신앙인이었지만 그가 마지막에는, 종국에는 그의 인생의 마침표를 찍는 정점에서는 순교까지 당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세워질 수 있는 그 이유가 어디 있었겠습니까? 분명 도마도 우리처럼, 우리와 같은 그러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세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세 가지를 통하여서 우리 모두도 성숙한 신앙 소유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신앙 공동체 안에 함께 있을 때 성숙한 신앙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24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아멘. 오늘 그 본문의 앞부분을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모습은요, 손에 못자국이 난 상태로, 그리고 옆구리에는 창자국이 난 상태로 제자들 앞에, 많은 이들 앞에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 도마는 없었습니다.
그 영광의 자리에, 은혜의 자리에, 감격의 자리에, 그 복된 자리에 도마는 없었습니다. 어디 갔는지 왜 갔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반드시 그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체포와 십자가가 처형이라는 십자가의 극형이라는 그러한 갑작스러운 일을 당한 제자들은 그 어느 때보다 두려움에 빠져 있었을 것입니다. 더욱이 유대인들이 자신들을 잡아서 같은 무리라고 여기면서 자신들의 생명까지도 해하려 할지 모른다라는 그런 불안감이 그 제자들뿐만 아니라 그 공동체 모두를 그 마음을 크게 무섭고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자들이 해야 될 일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어느 때보다도 서로 똘똘 뭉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신앙의 탈선은요, 믿음의 공동체에서 이탈하는 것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이탈할 때 마귀의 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싸움을 하셔도 어디를 나가지 말라고 그럽니까? 이불은 같이 덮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 떨어지고 떠나가면 사이가 점점 더 소원해지는 것처럼 우리 믿음의 공동체도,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 자리를 이탈하고 이 자리에서 떨어져 있으면 그때부터 그는 신앙이 성숙되지 못하는, 신앙이 점점 사그러드는, 믿음이 점점 유약해지는 모습을 갖게 되어집니다. 이 위기와 시련이 왔을 때 함께 뭉친다는 건 대단한 힘이 되어집니다. 그때 보호받을 수 있고, 그때 성숙해지고, 그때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한가족 여러분, 그러므로 은혜 받는 자리 빼앗기지 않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누구에게도 양보하지 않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으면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도 분명 손해가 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성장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고 이탈하는 것만큼 보기 싫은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얼굴에 있는 그러한 이목구비라고 하는 눈, 코, 입, 귀, 이것들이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있어야 할 곳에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코가 귀의 자리에 가 있는다든지 입이 눈의 자리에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그것을 어떤 모습으로 바라보시겠습니까? 당연히 있어야 되는 곳에 있는 것이 정상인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 입속의 침은 어떻습니까? 이 침은 어떤 효과가 있죠? 음식물을 잘 넘겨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건조하게 되어지는 것을 방지하게 해주는 그런 정말 참 좋은 일을 합니다. 근데 이 입이, 그 침이 입안에 있을 땐 그런 좋은 모습으로 있지만 이 침이 이 입 밖으로 줄줄 타고 흐르면 어떤 모습이 됩니까? 더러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닥에 떨어진 하얀 것들 보면 어떤 이런 마음이 듭니다. 상당히 불편해지는 것입니다. 이렇듯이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여러분들 어디인지 다 아시겠지요? 그 자리를 꼭 지켜내 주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남성 구역 여러분 모두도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디이십니까? 바로 그 남성 구역 예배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자리이고 기도의 자리이고 예배의 현장의 자리이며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의 자리로 여러분들 나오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도마는 어찌되었든지 공동체의 아픔과 무거운 짐을 외면했습니다. 그렇게 공동체는 사시나무 떠들듯이 다락방에 숨어 지내고 있는데 도마는 온데간데 없이 그 자리를 일단 피해 있었습니다. 뭐 본인은 피했다라고 생각은 안 하겠지만 그 자리에 없었던 사실은 기정입니다. 사랑하는 남성구역 여러분들과 대한가족의 여러분, 주님의 일에 방관자가 되지 말고 함께 하시는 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그래서 은혜의 불을 끄는 그런 소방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불을 활활 지피는 그러한 화목군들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그래서 어떠한 일을 만난든지 간에 여러분들 함께 기도하시고 함께 기쁨과 슬픔을 나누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번 주 목요일에도 우리 수능 기도회 있습니다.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 어머니도 제가 그 수능 시험 해당되는 연도에는 뭐 100일 뭐 새벽 기도회가 저희 목요일에 있었는데 빠짐없이 나가시고요. 당일날은 뭐 며칠 전부터 금식 기도하시고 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거기다 또 재수도 한 번 더 하니까 더 간절해지고 갈급해지셨죠. 그러고 나서 대학교 이제 신학교를 가고 난 뒤에는 점차 점차 내 아들 없어, 우리 아이들 없네, 가서 뭐 하지? 이러면서 1시간, 2시간, 3시간 빼먹으시더니 이제는 아예 안 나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 모일 수 있는 자리, 은혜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빠짐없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1시간이라도, 아니 30분만이라도 시간을 내셔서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여러분들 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있는 자리에서 해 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모이는 것이 신앙의 성숙을 가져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만나는 체험을 통하여 성숙한 신앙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 27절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사랑하는 대한가족 여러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은 다 체험의 신앙이 있으신 줄 믿습니다. 이 체험적인 신앙은요, 제가 옆에서 보니까 정말 대단히 중요하고도 또 중요할 뿐만이 아니라 무섭더라고요. 사람이 자신이 체험하지 않은 것을 좀처럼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도마를 한번 찬찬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제자들은 이미 앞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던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못자국 난 손, 그리고 창자국 난 옆구리를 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증언합니다. 그런데 도마는 믿지 못합니다. 제자들이 도마에게 늦게 온 그 자리에 늦게 참석한 도마에게 우리가 예수님을 보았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소 라고 이야기할 때 그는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지요. 내가 직접 내 손으로 못자국 난 손 만져봐야 되고, 내 손으로 직접 그 옆구리에 창 자국 난 것을 만져봐야 믿겠다. 그래야 알겠다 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첫 번째로는 자신만 빼놓고 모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체험했다는 것이 못마땅했습니다. 그래서 한술 더 떠서 만져보고 넣어봐야 믿겠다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체험한 사람과 체험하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체험적 신앙인은요, 뜨거움이 있습니다. 우리 이야기할 때 그렇습니다. 모태 신앙들은요, 그냥 못하는 신앙들이에요. 그래서 뜨거움도 없고요, 그냥 잔잔하게 갑니다. 근데 중간에 정말 결정적인 계기로 인하여서 생사의 위협을 느끼면서 그렇게 주님을 영접하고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에겐 뜨거움이 있어요. 시키지 않아도 그분들은 신앙의 교회 일들을 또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 주십니다. 근데 체험이 없는 그런 신앙인들은요, 따지고 분석하기를 좋아합니다. 체험 없는 신앙은 차갑고 냉랭하다라고까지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성적 판단과 논리만을 앞세울 수 있는 그러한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대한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 만나셨습니까? 그 주님의 사랑을, 그리고 그 주님의 못자국 난 손과 창자국 난 그 옆구리를 여러분들 다 보시고 만져보시고 체험하셨는지요? 오늘 본문 26절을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왜 오셨는지 아시겠습니까? 도마 한 사람을 위해서 다시 오셨습니다.
믿지 못하는 의심 많은 그 도마 한 사람을 위해서 그 제자들 앞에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도마에게 체험적 믿음을 주시기 위해 다시 오셨습니다. 우리 같으면 어떻습니까? 오래전에 유행어 가운데 이러한 말이 있었습니다. 난 절대로 리바이벌은 안 해. 우리 같으면 내가 거기 꼭 가야 돼? 네가 와서 봐라. 네가 와서 만져보고 찔러보고 넣어보고 나 봐. 라고 할 수 있을 터인데 친히 주님께서 도마에게 다시 다가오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손가락으로 내 손을 만져보고 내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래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무슨 말입니까? 체험하고 경험했으니까 더 큰 믿음, 성숙한 신앙인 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믿음을 바탕으로 보지도 않고 믿게 되기 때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도마는 그때서야 깨달았습니다. 그렇구나, 봐야만 믿는 게 아니구나. 그렇구나, 보지 않고도 믿는 자가 정말 복되구나. 체험하지 않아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고 감사함인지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대한가족 여러분, 머리로만 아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삶으로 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길 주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응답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할 때 분명 하나님이 만 가지 축복 예비해 놓으셨는데 그 복락을 다 누리고도 부족함 없는 줄 믿습니다. 더욱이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복음을 증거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할 때 죽어가는 영혼이 여러분을 통하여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확실한 체험을 통해서 누가 뭐라 해도 흔들리지 않는 성숙한 신앙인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고백이 있는 신앙은 성숙한 신앙인이 될 것입니다. 내 입술을 열어서 고백한다라는 것. 우리 28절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체험적 신앙인은요, 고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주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고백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고백들은 분명 살아있는 것이고 분명 위대한 고백인 줄 믿습니다. 도마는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보다 더한, 더 귀한, 더 복된 고백이 어디 있겠습니까?
베드로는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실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도 이 고백이 주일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하루하루의 삶의 고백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이 귀한 믿음의 고백 위에 대양교회가 세워진 줄 믿습니다. 우리 남성구역이 세워진 줄 믿습니다. 믿음의 고백이 빠진 교회는 교회로 세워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귀한 믿음의 고백이 빠진 성도는 성도로서의 의무와 책임을 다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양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한 모습으로 대양교회가 또 여러분들의 삶이 나아지길 바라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입술을 열으셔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인정하실 때 분명 대양교회와 여러분들의 삶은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채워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독교에서 신앙의 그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로마서 10장 10절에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입으로 신하여 구원에 이르고 믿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다라. 여러분들의 입술을 열어서 신하실 때 분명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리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모습을 통하여 오늘 이 대양교회가 성장하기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숙한 신앙인들이, 성숙한 대양인들이 모여서 누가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성장할 수밖에 없는, 몸이 부흥되어질 수밖에 없는, 잘 자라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주님의 몸된 대양교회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더욱이 우리 오늘 남성구역 연합예배 드리시는 우리 남성구역이 정말 잘 되시고 그 가정과 그 직장과 사업터와 여러분들의 통하여서 나라와 민족이 더욱더 잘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때를 따라 도우시며